추억 노래 들으며 우리들의 낭만 여행 즐겨요. 사랑 노래 들으며 배낭 메고 어디라도 갑시다. 하나 둘 셋 넷 떠나요 떠나요. 근심과 힘든 기억 모두 던지고 아름다운 사랑으로 채워나가요.
우리 찬원님의 아주 귀여운 모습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어쩜 저렇게 살랑살랑 노래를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언제나 변함없이 우리 찬원님의 노래와 무대를 많은 팬분들이 사랑하고 계시죠? 찬원의 맑고 따뜻한 목소리는 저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어줍니다. 그 진심 어린 감성 매번 우리들 팬들 깊숙이 울림을 주죠. 특히 노래할 때, 신나는 노래할 때 말이죠. 힘들고 지친 하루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를 얻곤 합니다. 우리 찬원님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을 넘어 어, 팬들의 삶에 대한 소중한 빛과 같은 존재입니다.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찬원의 열정과 성실함, 그리고 팬들을 향한 따뜻한 마음 언제나 감사드리고요. 바쁜 일정 속에서도 늘 최선을 다하는 모습에 진심으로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우리 찬원님의 흘리는 땀과 노력 하나하나 우리 팬들에게 큰 희망이 되죠. 이렇게 신나게 노래하는 모습을 보고 있노라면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예, 우리 찬원님 그래도 어, 살이 좀 많이 빠지신 것 같은데요. 맛있는 것도 많이 많이 드시고요. 앞으로 건강 잘 챙기시면서 찬원만의 특별한 음악, 진심 어린 무대 우리 곁에 오래오래 머물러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언제나 변함없는 찬원 항상 응원합니다.